자유로운 나로 살기 위한 인간관계 처방전. 첫 번째 처방, 멈추고 조절하고 벗어나라. 모든 일에는 적정선이라는 것이 있다. 어느 때부터인가 적정선을 지키고 사는 것, 균형을 잃지 않고 사는 것, 상식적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깨닫게 되었다. 나라는 인간, 내가 중심을 붙잡고 살아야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이다. 사람들에게 꿈이 무엇이냐 물으면 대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평범하게 살고 싶다. 혹은 행복하게 살고 싶다로. 어쩌면 평범하게 살기도 어렵고 행복하게 살기도 어렵다는 것을 알기에 우린 더욱 그런 소망을 갖는지도 모른다. 그 소망을 이루기 어려운 이유는 중심을 잡고 살기 어려운 탓이다. 그러기에 너나 없이 지나친 불안, 두려움, 우울, 걱정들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완벽주의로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것은 대체로 자존감과 관련이 있다. 자존감의 핵심은 나를 끊임없이 수용하는 것이다. 장점과 단점은 물론 나의 잘못까지 인정함으로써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균형 잡힌 자존감을 가질 수 있다. 그런 다음에 자신의 잠재력을 찾아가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되는 것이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잘했으면 그런 자신을 칭찬해주면 된다. 그런 칭찬이 쌓여 내 마음의 자산이 되고 그런 자산이 많아질수록 위기의 순간에 이겨내는 힘도 커지는 법이다. 나를 비참하고 우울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자신을 비극의 주인공으로 만들 필요는 없지 않은가. 물론 이 모든 일이 쉽지는 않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에스씨이 법칙이다. 즉, 스탑, 멈추고, 컨트롤, 조절하고, escape, 벗어나기이다. 자아의 힘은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니다. 훈련해야 한다. 즉, 지나친 생각이 들 때는 먼저 그 생각을 멈추고 내가 나를 조절할 수 있다고 여기면서 이윽고 나를 괴롭히는 생각들에서 과감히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나는 이 시험에 통과해야만 해. 그렇지 않으면 나는 바보 같은 인간이고 진짜 원하는 걸 얻지 못하게 돼. 대신에 나는 시험에 통과하고 싶어. 하지만 지금 실패해도 다시 기회가 올 거야. 계속 통과하지 못한다 해도 나는 다른 방법으로 행복할 수 있어. 라고 마음먹으면 한 번의 실패로 자신의 전부를 규정짓는 과오는 저지르지 않을 수 있다. 또 다른 예로 남들은 항상 나를 사랑하고 좋아해야만 해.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나쁜 사람이야 하고 생각하면 화가 나지만 사람들은 어떤 때는 나를 싫어할 수도 있어 라고 융통성 있게 생각하면 화가 덜 난다는 사실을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두 번째 처방전, 지나간 일의 무게로부터 가벼워질 것. 끊임없이 나를 수용하는 것이 자존감 회복의 핵심인 것을 기억한다면 남의 탓, 환경 탓하며 수많은 시간을 낭비할 필요도 없게 된다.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으나 과거에 대한 생각은 바꿀 수가 있다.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상 우린 누구도 자신의 잠재력과 에너지를 제대로 발현할 수 없다. 우리의 모든 에너지들이 이 순간, 이 시점에 집중된다. 현재에 존재하는 데서 오는 에너지, 창의성, 그리고 결의의 폭발이야말로 진정한 현재의 힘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현재의 힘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런 순간의 선택이 모여서 우리 인생의 전체 그림을 완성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현재에 충실하다 보면 당연히 성공의 기쁨도 누릴 수 있다. 하지만 현재에 집중하는 일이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다. 수많은 갈등과 번민, 신경증과 불안이 현재에 집중하는 힘을 가로막기 때문이다. 프리츠 펄스는 정신치료에서 여기 그리고 지금의 삶의 중요성을 주장한 정신의학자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모든 살아있는 유기체는 그것이 식물이든 동물이든 인간이든 본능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본질과 일치하도록 자아를 실제의 모습으로 실현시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장미는 장미로서 그 자신을 실현하고 코끼리는 코끼리로서 그 자신을 실현한다고 펄스는 말했다. 만약 장미가 캥거루가 되고 싶어 하거나 코끼리가 새가 되고 싶어 한다면 어떻게 될까? 아마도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헛된 기대와 갈등으로 죽을 만큼 괴로워하며 일생을 마칠 것이라는 게 그의 주장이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괴로워하고 갈등에 빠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내가 아닌 내가 되고자 하는 욕망에 있지 않던가. 펄스는 인간이 그런 함정에 빠지는 이유 중 하나가 현재의 힘을 무시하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내게 주어진 유일한 현실은 현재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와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집중하다 보면 당연히 갈등에 빠지고 헛된 욕망으로 괴로워하게 된다는 것이다. 정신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대한 고착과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우리가 과거에 매여 산다면 일생의 어느 시점에 대해 지나치게 감상적으로 접근하거나 부모를 원망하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한편 미래에 대해 지나치게 불안을 느끼는 사람 역시 자기 운명의 낙담에 환경이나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불운을 탓하며 자기 삶에서 도피하고자 한다. 따라서 현재에 집중하는 사람만이 그런 고착과 도피를 선택하는 대신 자신의 잠재력을 온전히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 세 번째 처방. 까칠함과 무례함의 적정선을 지킬 것. 인간관계는 대체로 누구에게나 어렵다. 오죽하면 우주비행사 버즈 올드린이 인간에게 남은 마지막 미개척 분야가 인간관계라고 했을까? 어떤 의미에서는 우주여행만큼 힘든 것이 인간관계다. 간혹 까칠함과 무례함을 혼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린 누구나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마음껏 할 수 있기를 바란다. 하지만 그것은 상대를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말이어서는 안 된다. 무례함과 까칠함의 다른 점이 있다면 나 자신에 대한 예의, 나아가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을 품고 있다는 점이다. 내가 나에게 예의를 갖출 때 불필요하게 나를 연민할 필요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학할 필요도 없어진다. 싫으면서도 다른 사람의 말을 거절하지 못해서 끌려가거나 하지 않는 것이다. 내가 먼저 나를 위해주기 때문이다. 건강한 까칠함을 가진 사람은 물론 다른 사람에게도 예의를 지킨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겨 보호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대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 것이 소중하면 남의 것도 소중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인간관계는 날씨와 같다는 사실도 받아들여야 한다. 살다 보면 햇살 환한 날이 있는가 하면 구름이 잔뜩 낀 날도 있기 마련이다. 우린 날씨에 대해서는 하늘에 대고 불평을 할지언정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대비를 한다. 그런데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자신이 완벽해야 한다고 여긴다면 그 또한 오만이지 않겠는가. 날씨처럼 인간관계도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 평소에 좋은 사람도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우리가 비 오는 날씨에 우산을 준비하듯이 인간관계도 상황에 따라 일정한 기술과 대응력이 필요한 이유이다. 지나친 생각들이 나를 괴롭힐 때면 딱 일 분간만 그 생각을 멈추어 보라. 그런 다음에는 그 생각이 그저 스쳐 지나가게 내버려 두자. 그런 훈련을 거듭하다 보면 곧 내가 판단의 잣대를 들이댈 만한 일이 세상에 그다지 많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네 번째 처방전. 거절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사람들이 대인관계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거절의 문제이다. 우리는 상처 입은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는 것이 두려워 거절을 못하고 내 힘에 부치는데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부탁을 들어주기도 한다. 문제는 그런 일이 이어지다 보면 나에게 그런 짐을 지우는 상대방뿐 아니라 자신에게도 화가 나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거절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일은 될 수 있으면 빨리 한다. 거절을 하든 싫은 소리를 하든 중요한 것은 내 기준에 맞추는 것이다. 그것만이 의미를 지니고 또 유용하다. 또한 내가 남의 인생에 해줄 것이 많지 않다는 사실을 일찍 깨닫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불필요한 간섭이나 조언은 가장 피해야 할 일 중 하나다. 불필요한 간섭이나 조언으로 상대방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기 때문이다. 우린 생명이기에 에너지에도 한계가 있다. 그러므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딱 반걸음만 더 도와주는 것. 내가 정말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그럴 수 없는 것을 구분한 뒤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쓰자.
다섯 번째 처방전, 인간관계에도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백이면 백 사람 다 잘할 수는 없다. 평생을 같이 가는 사람은 한두 사람뿐이다. 이 세상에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해주는 사람도 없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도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한 사람만 있다면 성공한 셈이다. 그 사람도 항상 그렇지는 못하다는 것을 또한 받아들여야 한다. 나도 내가 항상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데 그걸 왜 남에게 바라는가? 평소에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다. 서로를 힘들고 피곤하게만 하는 사이라면 자주 보지 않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백 퍼센트 유지되는 인간관계를 원하기에 힘든 것이다. 그보다는 자기 특성에 맞게 해나가면 된다. 그냥 편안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고 상대방의 피드백에 따라 나의 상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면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것이 건강한 까칠함이다. 여섯 번째 처방전, 굳이 나까지 나설 필요는 없다. 우린 누구나 남의 사생활을 궁금해한다. 특히 남의 험담이나 소문을 입에 올릴 때는 일종의 쾌감마저 느끼는 것이 인간의 본 모습이다. 남의 상처에 쉽게 흥분하고 몰두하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기세등등한 겉모습과는 달리 내면의 두려움과 불안, 적개심과 열등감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이다. 남에 대한 험담은 그것을 가장 쉽게 분출하는 방법의 하나이다. 프로이드는 우리가 남에 대해 말로 공격성을 푸는 것을 구강 공격성이라고 했다. 아이들이 엄마 젖을 빨다가 꽉 깨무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런 공격성이 있는데 성인이 되면 그것이 주로 남에 대한 비난과 요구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누가 자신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한다 싶으면 아하, 그 사람 구강 공격성이 발동했구나 하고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편해진다. 또한 남이 누군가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전하면 아하, 두 사람 사이에 그냥 좋지 않은 일이 있었구나 하고 생각하면 그만이다. 지나치게 남의 일에 몰두하는 가십의 시대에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자신만의 가치관을 굳건히 해나가는 것이 아닌가 싶다. 이 모든 상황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고 판단할지에 대해 나만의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나설 필요가 있는 일에는 용감하게 나서고 아닌 일에는 과감히 관심을 거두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처사가 아닐까 싶다. 일곱 번째 처방전. 그래도 나는 사람을 믿기로 했다. 많은 사람들이 상담을 하면서 빠뜨리지 않는 이야기가 있다. 그중 하나가 도무지 내 마음 같은 사람이 없다는 것이다. 내 마음 같다는 것은 무엇일까? 나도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는데 하물며 나와 다른 남은 말해 무엇하랴. 그들 모두가 내 마음에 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한다. 따라서 인간관계는 내 마음 같은 사람은 없다. 내가 만나는 사람은 나와 다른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 왜 우린 사람들이 다 내 마음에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지 않다면서 실망하는 것일까? 여기에는 두 가지 심리적 원인이 있다. 첫 번째 원인은 다른 사람들도 다 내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는 마음. 두 번째 원인은 자기의 모든 것을 사람들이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심리에서 기인한다. 속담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은 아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이 나를 공격하면 거기에 맞서 자기를 보호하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내가 험한 말을 하면서 상대방이 내 말 뒤에 숨은 의도를 알아채기 바랄 수는 없다. 거듭 말하지만 이 세상에 내가 어떻게 하든 나의 모든 것을 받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것이 인간관계의 기본 법칙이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받아줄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건강한 까칠함을 실현할 수 있다.